내는 게 중요합니다. 사적 모임 규모와 시간은 가능한 한 최소화하기, 마스크 쓰기, 손 씻기와 환기하기. 개인 방역 수칙을 지키면 안전하고 평범한 우리의 일상도 지킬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잘 헤쳐나왔듯이 함께 노력할 때 우리는 소중한 일상을 온전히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에이엠 천백육십일 킬로헤르츠, 에프엠 구십오 점 구 메가헤르츠, 부산MBC 라디오입니다. HLKU. 마음을 나눕니다. 희망을 발견합니다. 함께해서 행복한 이 시간, 여러분의 부산문화방송입니다. 부산문화방송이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.
엠비씨 열한 시 뉴스입니다.